선생님이 숙제한 거 걷어오래. 서둘러줘.
에리야, 아직 멀었어? 심부름 어서 끝내고 놀자.
들었지? 나 바빠. 빨리 줘. 무슨 애가 이렇게 정신이 없대. 소문으로 듣기론 아주 별 악독한 짓은 다 하는 나쁜 놈이라던데. 이게 그 배신 때린 가해자가 할 만한 모습이야? 아니면 이런 모습으로 위장하고 친구인 척하는 건가? 가방에 있던 공책이 왜 교탁에 있어?
그럴 리가 없잖아.
보람이 네가 가을이 괴롭히려고 가져다 놓은 거구나?
아니 그게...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...
포기해. 판단의 기준이 일반인과 다른 애 같으니까. 야, 고양이. 어쨌든 고양이. 발은 네가 건 거잖아. 일부러 발 걸어놓고 시비는 지가 걸고 있어. 내가 다 봤거든?
무슨 일이야? 응, 오늘은 좀 빨리 끝났어. 그런데 가을이가 왜 여기 있어?
전학 왔어. 너보다 먼저.
일반 초등학교에 다니는 역을 하게 됐거든. 역할에 대한 공부도 할 겸 특별 취급받는 것도 싫고 해서 왔어. 야, 소아. 쟤가 걔지? 네 친구인 척하다가 뒤통수 날린 그 권가을. 맞아. 그 권가을이야. 이번엔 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 날 또 따라온 거야? 네가 친구를 사귀건 뭐라건 상관없어. 내 주변에 얼쩡거리지만 않으면 돼. 난 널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거든.
다시는 소아와 예전처럼 친해질 수 없는 걸까요? 난 소아가 좋은데. 그런데 소아는 절 돌아보지 않아요. 소아는 제가 정말로 싫어졌나 봐요.
제가 너무 약한 소리를 한 것 같아요. 누나 덕분에 정리가 됐어요. 네, 저 잘할게요. 열심히 할게요. 누나한테도 소아한테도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하는 제가 될게요.